제가 핸드폰이 아이폰인데 맨날 저장 공간 없다고 꺼져가지고 죄송하네요. 영상이 끊겼어요. 이 영상도 끊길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요.
장미를 그려볼게요. 오일 파스텔의 색깔이 많진 않거든요. 장미.
작은 장미를 그리고 색칠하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. 큰 장미를 그리는 데는 오래 걸리니까 나중에 제대로 해보려고요.
일단 오늘은 작은 장미를 그려볼게요. 좀 못 그렸는데 평소에 그리던 것보다.
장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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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미.
여기에 색깔만 입혀주면 돼요. 살짝 이런 톤이 있는데 이걸로 한번 그어줘 볼게요. 살짝 살짝. 그냥 컬러감만 입히는 정도? 너무 못했는데? 초록으로 밑에를 해야 될 부분까지 색칠해버렸어.
보여드릴게요.
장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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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미. 오늘 그림은 장미 이렇게 살짝 그려봤어요. 어, 갑자기 오랜만에 그림을 그려보게 되었는데 제가 그림 제대로 그리게 되면 한번
<clears throat> 인스타에 올리던지 아니면 그림을 제대로 그려보도록
하겠습니다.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작은 장미만 그릴게요. 아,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비록 짧은 장미 그리는 영상이었지만요. 그럼 커피 한 잔만 마시고. 안녕히 주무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. 하트.